2021년 울산교회에서는 1월 18일 월요일부터 2월 17일 수요일까지 한 달 동안 블레싱 챌린지를 진행합니다. 블레싱 챌린지는 전 교육부서 온 가족이 함께하는 잠언 읽기 운동입니다. 한 달은 31일, 잠언도 31장, 하루에 한 장씩 잠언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블레싱 챌린지 책자를 준비합니다. 둘, 유튜브 채널 울산교회 구해줘 홈즈TV에 접속하여 매일 잠언을 재생합니다. 블레싱 챌린지 기간 동안 하루 한 장씩 다음 세대가 준비한 매일 잠언이 업로드 될 것입니다. 셋, 매일 정해진 잠언 말씀을 읽습니다. 어린 자녀를 위해 온 가족이 함께 소리내어 읽으셔도 좋습니다. 넷, 말씀을 읽고 각자에게 은혜가 되는 한 구절을 체크하고 묵상합니다. 다섯, 묵상 질문으로 가족들이 믿음의 대화를 함께 나눠봅니다. 여섯, 마지막으로 내일 말씀을 읽을 시간을 정한 뒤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블레싱 캘린더 활용하기. 매일 잠언 읽기를 진행하시고 소책자 첫 페이지에 있는 블레싱 캘린더에 체크해 주세요. 한 달간 잠언 읽기를 완성하여 담당 부서의 인증샷과 5줄 소감문을 남겨주시면 부서별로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담당 교역자님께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책자에 있는 가정예배지로 매주 가정예배를 드리시면 더욱 유익합니다. 가정예배는 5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고 매주 토요일 기준으로 삽입되어 있습니다. 울산교회 전 교육부서 온 가족이 함께하는 블레싱 챌린지, 여러분들의 자녀와 가정을 축복합니다.